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란다 화단에 로즈마리와 민트 등 허브 식물들 위주로 심은 화단을 소개해 드리고, 또 허브 식물들을 집에서 심어서 오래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심고 물주는 영상도 뒤에 준비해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로즈마리와 민트 등 이 허브 식물들을 뒤에 올려드린 영상의 방법으로 심어 지금 많이 자랐네요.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향기 나는 꽃들과 또 허브 식물들을 심어서 향기 가득한 베란다 정원을 만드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셔서 한번 집에 정원을 만들어 보세요. 전에 심은 페퍼민트입니다. 여러 식물들을 지금 페퍼민트 심는 방법으로 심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쭉 보시면 과습을 방지하고 또 웃자람을 방지하는 그런 심는 방법과 그리고 물 주는 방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심고 어느 정도 성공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참고로 보셔서 허브 식물들을 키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 보시는 심는 방법은 그동안 제가 식물을 키워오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과습이나 물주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최근에 많이 알게 되었고, 또 과습이나 또 물 줄 때 물이 빨리 마를 수 있도록 고안해내서 심는 방법이기 때문에 꼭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하나의 방법으로 여러분도 보셔서 참고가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심을 곳에 흙을 파서 거기에 펄라이트와 상토를 5대5 섞어서 다시 채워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이 빨리 마르고 또 나중에 뿌리가 뻗어 영양 공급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흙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흙과 분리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식물을 심을 때에도 뿌리 상태를 확인을 한번 해보아야 합니다. 뿌리가 썩어 있거나 또 말라 있으면 많이 제거해 주면 되는데, 민트 종류의 뿌리는 비교적 튼튼하고 많이 이렇게 생생해서 조금만 밑에 부분만 제거해 주면은 바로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분을 살짝 주물러 줍니다. 너무 단단하게 뭉쳐있는 화분을 조금 주물러 주어서 물빠짐이 좋고 물이 잘 마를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화단에 채워준 흙 위에 한가운데 잘 밀착시켜 채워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밀착시켜서 나중에 뿌리가 밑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또 흙을 채워주면 심는 과정은 끝납니다. 채워주는 흙도 물빠짐이 좋고 물이 잘 마를 수 있도록 펄라이트와 상토를 5대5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흙을 화분을 감싸듯이 채워주고 위에 부분까지 완전히 덮지는 않습니다. 감싸듯이 둥글게 툭툭툭 다져가면서 흙을 채워주면 심기가 완료가 되어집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물주기입니다. 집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물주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풀 종류의 식물들은 집에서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집에 적응하지 못하고 뿌리가 썩거나 또 웃자람이 발생해서 식물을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물을 조금씩 줘가며 또 2, 3일, 3, 4일 후에 화분을 살펴서 흙이 말랐거나 또 잎이 물 부족이 보이는 그런 현상을 보이면 또 조금씩 주면 됩니다. 번거롭더라도 이렇게 적응시켜 나가야 식물들을 집에서 보기 좋게 오랫동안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향기 나는 베란다 정원 허브 식물들을 심어서 향기를 맡아보세요. 감사합니다.